부산에 가면 꼭 먹어봐야 할 음식 열 가지. 돼지국밥. 뽀얀 국물에 밥을 말아 부추와 새우젓을 넣어 먹으면 그야말로 환상의 맛. 부산 여행의 시작과 끝을 돼지국밥과 함께 하세요. 밀면 쫄깃한 면발과 시원한 육수의 조화. 특히 여름에 먹으면 더위가 싹 가시는 별미죠. 부산의 더위를 날려버릴 밀면 꼭 드셔보세요. 씨앗 호떡. 달콤한 꿀과 고소한 씨앗의 만남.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간식이죠. 길거리에서 뜨겁게 구워져 나오는 씨앗 호떡 놓치지 마세요. 회 and 해산물. 신선한 활어회와 다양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기회. 특히 광안리 해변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먹는 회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거예요. 물회 시원하고 매콤한 육수에 신선한 해산물을 넣어 먹는 물회. 더운 날씨에 입맛을 돋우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비빔당면. 쫄깃한 당면과 매콤한 양념의 조화. 부산 자갈치 시장에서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음식입니다. 어묵. 부산은 어묵으로도 유명한 곳이죠. 다양한 종류의 어묵을 맛보며 부산의 맛을 느껴보세요. 꼼장어. 매콤한 양념에 구워 먹는 꼼장어. 술안주로도 좋고 밥과 함께 먹어도 훌륭합니다. 팥빙수. 시원한 팥빙수 한 그릇으로 더위를 식히세요. 팥, 떡, 과일 등 다양한 토핑을 곁들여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떡볶이. 부산의 떡볶이는 특별하죠. 매콤달콤한 양념에 쫄깃한 떡, 그리고 다양한 사리를 추가해 더욱 맛있게 즐겨보세요.